네, 안녕하세요. 중개업 경력 20년의 도시계획학 박사 최고봉과 함께하는 상가중개 실무입니다. 오늘은 상가 입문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네 가지 사례를 들어서 왜 상가중개 실무가 필요한가 라는 걸 설명을 드렸었죠. 첫 번째, 자유업종으로서 편의점 하고 싶은 손님에 대해서 브리핑할 수 있는 순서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 커피 전문점, 관리업종 중에 신고업종이죠. 커피 전문점 손님에게 브리핑하는 방법. 세 번째는 학원 찾는 손님께 브리핑하는 방법. 학원은 관리업종 중에 등록업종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룸살롱 하려는 손님께 브리핑할 수 있는 자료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룸살롱은 위락시설로서 관리업종 중에 가장 강력한 허가업종이 되겠죠. 그래서 프롤로그로서 이런 네 가지 사례를 통해서 상가중개 실무 강의의 전반적 예상 흐름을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본격적으로 상가중개 실무를 할 텐데요. 목차는 첫 번째 상가 입문을 통해서 과연 상가의 전반적인 내용을 설명을 하고요. 두 번째 상가중개 실무, 업종별 그리고 특수 내용과 관련된 상가중개를 강의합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상가중개를 하기 위해서는 필수적이죠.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을 분석하는 것이고요. 마지막으로 상가중개 관련 쟁점 분석순으로 이번 강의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상가 입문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상가의 개념이 과연 무엇인가? 뭐 일반적 사전적 개념은 상품을 팔거나 서비스를 제공하는 등의 상업적인 활동을 하기 위한 공간 및 장소다. 뭐 기본적인 상식이죠. 근데 우리는 일반적 개념보다는 과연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 약칭 상임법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상임법 대상이 되는 상가 건물이 무엇인가를 알아야 되겠죠. 상임법 적용이 되고 안 되고는 현저한 차이가 있죠. 그죠? 상임법 적용 대상이 되면은 법적으로 보호받는 장치들이 많이 있습니다. 첫 번째, 사업자 등록의 대상이어야 한다. 사업자 등록의 대상.
그러면은 사업자 등록을 안 한 임차인은 상가 임대차 보호법 적용을 받지 못할까요? 만약에 내가 횟집을 하는데 그냥 임대차 계약만 체결해서 횟집을 하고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상임법 적용이 될까요? 안 될까요? 뭐 안 된다고 말씀하신 분들이 더 많으실 것 같은데 상임법 적용 대상은 됩니다. 위에 내용을 정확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업자 등록의 대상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업자 등록 대상이 되면 되는 것이에요. 근데 엄청 중요한 게 한 가지가 빠지게 되죠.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게 되면. 네, 대항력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대항력이라는 게 이미 유효하게 성립한 권리관계를 제3자에게 부인하는 경우에, 제3자가 부인하는 경우에 그 부인을 물리칠 수 있는 법률상의 권능이다. 따라서 임차인이 사업자 등록이 없으면 만약에 임대인이 바뀌었을 경우 임대인에게 여러 가지 상임법상 권리를 주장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대항력이 없기 때문에 상임법 적용이 되더라도 혜택을 보지 못합니다. 그래서 사업자 등록이 안 돼 있어도 상임법 대상은 되지만 대항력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긴다. 그리고 건물이어야 한다. 건물은 지붕이 있고요. 벽이 있고 기둥이 있어야 되죠. 판례에서 놓은 건물의 정의예요. 그래서 뭐 미등기라든지 무허가라든지 가설 건축물, 부설 건축물이라 하더라도 상임법 대상은 됩니다. 건물이기 때문에요. 그러나 노상 셀프 세차장 있죠. 건물이 없는 것, 건물이 없는 5개 주차장 이런 것들은 상임법 적용이 되지 않는다. 다음에 영업용이어야 한다. 아까 사업자 등록이 넣을 수 있는 것이면은 가능하다고 했죠. 상임법 적용이. 요것은 이제 영업용이기 때문에 사업자 등록이 나오는 것인데요. 그러기 때문에 사업자 등록이 나오지 않는 것. 예를 들어서 비영리 법인들이죠. 어린이집, 교회, 동창회, 자선단체, 그 다음에 종교단체, 이런 것들은 비영리 법인이기 때문에 사업자 등록증이 발급이 안 됩니다. 대신에 이제 고유번호증이라고 사업자 등록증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고유번호증이 이제 발급이 되죠. 요양원 같은 경우도 거의 다가 비영리 법인이에요. 뭐 요양원 찾는 손님들 많이 계신데 그거를 필히 인지하시고 중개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영업용이라도 주된 부분이 영업용으로 사용하면 된다. 공부상 용도뿐만 아니라 실제 용도에 따라 판단해야 된다.
근데 뭐 뒤에 보시겠지만 아주 중요한 판례가 작년에 나왔습니다. 일정 보증금액 이하, 이건 상임법에 규정되어 있죠. 이건 연도별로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계속 이제 금액은 증가하는 상황이고요. 자, 대법원에서 작년 11월 14일, 24년 11월 14일 날 엄청 중요한 판례가 나왔습니다. 공장과 사무실을 함께 쓰는 건물은 상가인가? 사실관계를 잠시 살펴보면요. 임차인이 건물 대부분을 용접 가공과 제품 제조를 위한 공장으로 나머지 공간은 사무실로 사용했는데요. 근데 임차인은 사무실에서 제품 대금 관련 세금 계산서, 거래 명세표 등을 발행하고 고객들로부터 신용카드 결제, 계좌이체 등을 통해 대금을 지급받았다. 그래서 이제 임차인은 만기가 되자 임대인에게 계약 갱신을 요구했습니다. 근데 임대인은 요거는 상가가 아니야. 그래서 임대차 계약이 종료되면은 건물을 인도하라고 소송을 했어요. 반면에 임차인은 상가 임대차법에 따라서 동일한 조건으로 계약이 갱신되었으므로 건물 인도 의무가 없다고 맞섰습니다. 이런 사실관계 속에서 1심의 경우에는 건물에서 용접, 가공, 제조 및 납품뿐만 아니라 제품 대금 수수와 계약 체결 등 영업활동이 이루어진 점을 고려할 때 이 건물에서 가공, 제조 외에 영리활동을 겸했다고 봤습니다. 그래서 임차인의 손을 들어준 것이죠. 그런데 2심은 계약은 제조업을 목적으로 한 공장 임대차일 뿐 아니라 공장에서 영리활동이 이루어졌다고 볼 수 없다며 이 건물이 상가 건물에 해당하지 않으므로 계약갱신 요건은 인정되지 않는다라고 하여 임대인의 손을 들어주었죠. 1심과 2심의 판결 내용이 달랐는데요. 여기에 관련해서 마지막 대법원은 이렇게 판단합니다. 이 사건 건물은 단순히 상품의 제조, 가공 등의 사실행위만이 아니라 그와 더불어 영리활동이 함께 이루어지는 장소로서 상가 건물에 해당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임차인은 별도의 영업소를 두지 않고 있으며 건물에서 상품의 제조, 가공과 함께 대금 수수 등 영리활동을 해왔으므로 제조업을 영위하는 상인인 임차인이 건물에서 하는 작업은 모두 일련의 영업활동에 해당해 건물 전체가 영업활동을 하는 하나의 사업장으로서 영업용으로 사용하는 건물이라고 판시를 했습니다. 기존의 판례하고는 조금 상반되는 내용이죠. 기존의 판례는 건물 사용의 주 목적이 영업용이어야 된다. 그래야만 상임법 적용 대상이 된다고 했는데 이번에 나온 대법원 판례는 제조업을 영위하더라도 그 속에서 일부 영업활동이 진행되면은 얘는 상임법 적용 대상이 된다고 이렇게 판결을 내렸죠. 그래서 사실상 그 법령 조문이라든지 물리적 해석으로는 조금 무리가 있는 판결이지만 지속적으로 뭐 주택임대차 보호법뿐만 아니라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도 결국은 경제적 약자라고 할 수 있는 임차인의 권리를 좀 확대하는 시대적 흐름을 반영한 판례가 아닌가 판단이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상업지 입지론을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강의 들어주신다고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